vs 학과 건물 사이 순간이동.
나는 수강 신청 마스터 능력을, 왜냐면은 수강 신청은 절대 실패해서는 안 돼.
먼저 한두 과목을 미리 내가 들어봤어. 복수 전공 신청하기 전에. 왜냐하면 이 한두 과목을 접하고
복수 전공을 하면서 주전공이 만약에 듣기 싫을 경우에 쓰기 좋은 방법인데 주전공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래서 오히려 복수 전공이 주전공보다 나랑 조금 더 잘 맞는 느낌? 그냥 그런 거에 대해 두려움 없이 도전하는 걸 추천해.
안녕, 나는 세종대학교에서 물리천문학과와 항공우주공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는 복전생 강창현이야.
안녕, 나는 바이오 융합공학 전공이랑 바이오 산업자원공학 전공 복전생 윤서영이야.
안녕, 나는 물리천문학과 수학통계학과 복전생 이여운이야.
주전공만 해서 학점 평균 A vs 복수 전공까지 해서 평균 학점 B.
나는 복수 전공을 하고 학점 B가 오히려 좋은 것 같아.
왜?
뭔가 한 가지 전공만 배우는 것보다 학점이 조금 낮아지더라도 조금 다양한 과목을 수강해보는 것이 조금 경험을 쌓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해.
나는 반대로 오히려 전공을 하나만 갖고 학점 A가 나은 것 같아. 왜냐하면 여러 개 수업을 듣는 건 좋은데 여러 개 수업을 들어서 학점이 낮다는 건 결국 그거에 대해 배워서 깨달음을 많이 없다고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의 전공을 선택하고 좀 더 깊게 배우고 공부를 더 열심히 하는 게 좋다고 봐.
내 생각에는 아마도 복수 전공을 해서 그나마 성적이 낮더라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하면 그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활용할 수 있는 지식을 배울 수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취업적인 한계라든지 안 좋은 점들을 좀 더 완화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
다음 질문. 복수 전공 시 칼 졸업 vs 초과학기.
나는 무조건 칼 졸업. 왜냐면 일단은 솔직히 4학년에 그냥 들을 수 있는 거를 조금 빨리 함축해서 듣고 조금 더 심화학습을 하면 대학원을 차라리 가는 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을 해.
나는 초과학기를 할 것 같아. 왜냐하면 학부 연구생도 할 수 있는 기간도 늘어나고, 그 다음에 내가 뭔가 이 전공에 대해서 탐색할 수 있는 기회도 더 많아져서 난 아마도 초과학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난 솔직히 대학원은 조금 쉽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학부생의 입장에서 조금 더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초과학기를 선택할 것 같아. 물론 이거는 내가 배우고 싶은 과목이 남아있을 때, 그럴 때는 초과학기를 선택할 것 같아. 복수 전공을 하는 입장에서 칼 졸업을 한다면 지금 나도 그렇지만 조금 들어보고 싶은데 학점이 초과돼서 못 듣는 과목이 몇 개 있거든.
그래서 초과학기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다음 질문은 수강 신청 마스터 능력 vs 학과 건물 사이 순간이동 능력.
나는 수강 신청 마스터 능력을 선택할 것 같아. 왜냐면은 수강 신청은 절대 실패해서는 안 돼. 절대 실패해서는 안 되고 내가 앞으로 한 학기 동안 들을 강의 같은 게 모두 결정되는 거잖아. 그래서 시간표를 가장 잘 짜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순간이동 능력이 없더라도 정해진 시간 안에 먼 거리를 빨리 이동해야 되고 또 같이 듣는 친구랑 뭐 빨리 이동하고 이런 것도 나는 대학 생활의 추억이라면 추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수강 신청 마스터 능력을 선택할래.
나도 수강 신청 마스터 능력. 왜냐하면 수강 신청은 한 번 꼬이면 이제 3학년, 4학년 때도 꼬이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마스터가 중요하고, 솔직히 순간이동 능력은 우리 학교가 조금 작잖아. 그래서 굳이 없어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네.
나는 물리천문학을 전공하면서 내가 생각했던 공부는 이론이 아니라 조금 현실에 가까운 공부구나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내가 배우고 싶고 조금 더 알고 싶은 거는 실전에서 조금 써먹어 볼 수 있는 이런 공부인데 내가 주전공을 하면서 배웠던 공부는 좀 이론에 많이 가깝더라고. 그래서 진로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러던 와중에 재사용 발사체 이쪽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가장 좀 밀접한 관련이 있는 항공우주공학과를 찾아서 복수전공을 시작하게 됐어.
나는 물리천문학과를 다니면서 그게 처음 받아들였을 때도 이해가 잘 되지 않고 나한테는 어렵다는 것을 느꼈고, 그 대신 물리학 전공 중에서도 입자 물리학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서 그와 관련된 이론적인 모델이나 아니면 수식 등을 배우고 싶어서 수학통계학과를 복전하게 되었어.
주변 사람들의 권유 이런 거는 너네는 없었어?
어, 오히려 저 말리는 쪽에 많았어, 나는.
어, 왜 말렸어?
왜냐면 같은 단과대학 내에서 두 개니까 비슷한 거를 배우는데 굳이 왜 복수 전공을 하냐 했는데, 예를 들어서 내 주전공 같은 경우에는 인간의 면역을 배우면 복수 전공은 식물에 대한 면역을 배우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근데 식물이 면역을 있다는 건 우리도 조금 적용을 시켜볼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그래서 복수 전공을 하면 면역에 대해 폭넓게 내가 지식을 알 수 있으니까 더 많은 의약품을 개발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복수 전공을 택했어.
나는 개인적으로 이 복수 전공을 선택하면 어쨌든 졸업 요건이 전공을 33학점 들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 39학점인가 몇 과목을 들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과목을 다 듣기 전에 먼저 한두 과목을 미리 내가 들어봤어. 복수 전공 신청하기 전에. 왜냐하면 이 한두 과목을 접하고 아, 내가 진짜로 배우고 싶었던 게 이 분야가 맞고 아, 이런 전공 수업을 앞으로 10과목 더 들을 수 있겠다. 이거를 확실하게 내가 복수 전공하는 게 맞겠다라는 판단이 섰을 때 신청을 하고 싶어서 미리 한두 과목 정도는 들어보는 걸 추천해. 이게 그 복수 전공을 인정하기 전에는 교양으로 인정이 되는데 복수 전공을 신청하고 나면 어차피 복수 전공, 전공 선택, 전공 필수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그냥 그런 거에 대해 두려움 없이 도전하는 걸 추천해.
나는 그 복수 전공을 시작하기 전에 내가 신청하고자 하는 학과가 있잖아. 그 과목에 먼저 복수 전공하고 있는 선배랑 그 후배나 친구들하고 얘기를 정말 많이 했어. 그래서 어떤 과목을 배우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업이 진행되고 팀플이 어떻고 그래서 우리 과에서 이 학과로 복수 전공을 할 때 이런 걸 조금 미리 해놓으면 좋다. 이런 좀 팁들을 좀 듣고 갔던 것 같아. 복수 전공을 신청하는 과정에서는 학점을 미리 조금 관리를 해놔가지고 크게 불편함 없이 됐던 것 같아.
보통 복수 전공을 신청하는 학년은 몇 학년 정도라고 생각해?
나는 3학년 2학기 때 신청을 했는데 이건 조금 많이 늦은 것 같고 아마 복수 전공을 1학년 때부터 생각을 하고 있다면 늦어도 2학년 2학기나 3학년 1학기 때부터는 시작하는 거를 추천해.
나는 3학년은 나 조금 늦은 것 같고 2학년 1, 2학기가 가장 복수 전공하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만약에 복수 전공을 염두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1학년이 끝나고 2학년으로 올라가기 전 겨울방학 때 진로 고민을 좀 많이 해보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근데 2학년 1학기 때 하면 아까 나는 미리 과목을 들어본다고 추천을 했는데 1학년 학생이 다른 학과 1학년 수업을 들어도 딱히 전공적인 과목이 많이 없잖아, 솔직히 1학년 때는. 그래서 1학년 1학기 때보다는 2학년 1학기 때는 다른 복수 전공을 생각하고 있는 과의 수업을 한두 개 듣고 2학년 2학기 때나 3학년 1학기 때 신청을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
복전 합격할 때 면접이나 시험 같은 것도 쳤나?
나는 따로 없었어. 나는 신청 서류만 제출하고 학점으로만 판단해서 합불이 결정됐어.
나는 따로 서류만 내고 교수님들이랑 면담을 해서 교수님들이 최종 승인을 내렸거든. 그래서 성적 증명서랑 복수 전공을 왜 하고 싶은지를 설명한 계획서를 줬고 이제 내가 복수 전공하는 학과장님이랑 미팅을 해서 아, 복수 전공을 앞으로 이런 계획이 있어서 하는구나 하고 그 학장님의 승인이 있어야지 우리는 합불이 판단이 됐어.
나는 이렇게 교수님들이랑 면담하는 케이스는 처음 들어봤어. 다 나같이 신청서만 내고 합불 되는 줄 알았어.
나는 주전공이랑 복수전공 학과장님을 둘 다 만나 뵀었어야 됐어. 그러고 이제 내가 미리 과목을 들어봤다고 했잖아. 그래서 복수전공하는 학과장님이 보고 사전에 이 과목 이 과목 들었는데 왜 이 과목 들었는지랑 이 과목 성적이 이런 게 나왔다. 뭐 앞으로 이런 것도 들어보고 막 이렇게 추천 과목도 해주시고 아 그냥 이런 생각이 있으면 해주겠다. 하지만 구체적인 진로 계획이나 그런 게 없으면 주전공을 좀 더 공부해봐라. 뭐 이렇게 충고적인 언어를 많이 해주셨어.
나는 우선 이 학과로 복수 전공을 하게 된 게 그 재사용 발사체라는 딱 어떤 관심 있는 주제가 생겨서였잖아. 그랬는데 내가 처음으로 듣게 된 복수 전공 강의에서 그 교수님 OT를 들었는데 딱 그 분야 전문가 교수님이신 거야. 그래서 그분 수업을 들으면서 조금 개별 면담도 요청드려서 몇 번 상담을 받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교수님 학부 연구생으로도 들어가서 조금 같이 그 연구해보는 활동을 방학 동안 가졌는데 그걸 하면서 너무 재밌었거든. 그래서 아, 복수 전공 해보길 너무 잘했다. 이걸 하지 않았으면은 이런 교수님과의 이런 커넥션이 생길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요즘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
나 같은 경우는 이제 2학년 때 전공이 정해지는데 내가 두 개 중에 끝까지 고민을 했는 그 전공을 뭔가 못 듣고 졸업을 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듣고 나니까 오히려 복수 전공이 주전공보다 나랑 조금 더 잘 맞는 느낌? 그래서 이제 취업이나 앞으로 진로도 오히려 난 복수 전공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아까 말했다시피 학부 연구생을 나도 복수 전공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복수 전공을 정말 잘했다. 내 취업의 방향이 바뀌는 기회를 만들어줬구나라는 생각을 했어.
나는 그래도 물리학 책에 나오는 이론들을 더 수학적인 식으로 증명할 수 있어서 그건 좋았던 것 같아.
나는 하나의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제 복수전공생은 복수전공 학과 카톡방이나 아니면 뭐 어디 단체에 들어가 있지 않잖아. 친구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솔직히. 그래서 어느 날 수업을 가서 문을 열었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그래서 알고 보니까 그 교수님이 당일 오전에 휴강을 내셨는데 그게 과 카톡방에만 공지를 내서 나는 몰랐던 거지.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전에 전해서 휴강이었다라는 걸 결국은 들었는데 이제 그런 걸 느끼고 아, 복수전공과 카톡방이나 아니면 공지가 조금 더 잘 해줬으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과 행사 같은 것도 조금 참여를 해야 친구를 사귈 수 있는데 복수전공생은 그런 참여 혜택도 많이 없으니까 친구 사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다는 거, 소식 접할 수 있는 게 조금 부족하다? 그런 게 조금 아쉬워.
나는 복수 전공을 하게 되면은 주전공, 그리고 복수 전공, 그리고 교양학점을 앞으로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지 꼭 한번 계획을 세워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 그리고 복수 전공을 하면서 주전공이 만약에 조금 듣기 싫을 경우에 쓰기 좋은 방법인데, 주전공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타학과 강의들이 있거든. 수강 편람 보면은 다 기재되어 있으니까 이걸 꼭 참고해서 좋은 방향으로 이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음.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과목의 주전공이랑 복수전공에 3, 4학년 수업이 뭐가 있는지 미리 보고 나서 아, 이거 과목은 꼭 들어보고 싶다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둔 후 이제 과목 배치를 어릴 1, 2학년 때부터 해두는 걸 추천해. 나는 복수전공을 너무 늦게 해서 내 주전공에서 배우고 싶은 과목들을 지금 조금 듣기 버겁게 듣고 있는데 이런 거를 미련에 좀 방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음. 나는 일단은 학점을 일단 많이 채워두라고 얘기해주고 싶고, 또한 그 해당 복수 전공에 있는 강의를 하나씩은 찍먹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해.
그리고 하나 더 말할 게 있는데 이제 나처럼 같은 단과대 내 소속이면 이제 다른 과 수업이 전선으로 인정이 될 때가 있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 내가 복수 전공을 하는 그 과에서만 열리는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주전공에도 학수 번호가 똑같으면 이제 복수 전공 수업으로 인정이 안 되니까 그런 거를 꼭 확인을 해서 아, 복수 전공의 이수 학점을 채울 수 있는지 참고했으면 좋겠어. 복전생 화이팅!
한번 3, 2, 1 한번 해볼까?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화이팅!
복전생 화이팅!
<laughs>